<clears throat> 다운로드가 너무 느려. 다운로드가 너무 느려. 10기가 남았구만.
아, 드디어 다운로드가 됐다. 근데 shader 갱신하느라, 아니 6시에 퇴근을 했는데 집에 7시 반 넘어서 오는 게 맞냐 이게? 아씨, shader 다운 존나 오래 걸리네. 세팅 잡아야 되는데, 아, 또 한 세월 걸리겠네. 잡아야 될 세팅이 한두 개가 아닌데. 조졌다고 봐도 무방하지. <laughs> 어머, 어머, 배 아파, 씨부를. <laughs> Hello! 드디어 우리 몬헌 와일즈가 출시가 됐습니다. 근데 shader 다운이 엄청 엄청 오래 걸리네. 에, 아니 나 사전 다운로드를 받아놨는데 이게 사전 다운로드를 받아놨는데, 어씨 잠깐만 미안해. 잡음 나간다. 됐지 됐지. 아, 사전 다운을 받아놨는데 50기가를 받았는데 60기가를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뭔 상황인가 싶어가지고.
이제 그동안 아까 디코에다가 제가 upscaling 하는 거 링크 올려놨잖아요. 그거 좀 진행 좀 해보려고요. 어디 보자. 엔비디아 앱을 연다. 엔비디아 앱을 연다. <laughs> 그래픽. 몬스터 헌터 와일즈! 와일즈를 앱이 못 갖고 오는데 지금? <laughs> 잠깐만. 아니 이거 다운로드가 한 세월이에요. 미쳐버리겠네. Shader 다운로드 하다가 또 다 각이 생겼어. 어떡하면 좋아. 설마 그래픽카드 글카 드라이버 업데이트 왜 또 있냐? <laughs> 아, 이거는 그러면 DLSS4 강제 적용하는 거 <laughs> 이거를 그래픽카드 업데이트를 설마 또 해야 되는 거냐? 한 번 했잖아. 아니 잠깐만. 이러면 안 되지. 약간 곤란해지는데? 쓱. 왜 이렇게 할 게 많은지. 아니 게임을 샀잖아. 다 깔았잖아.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고. <laughs> Hello. 아이 그래도 아니 6시에 퇴근을 했는데 집에 오니까 7시 반이 넘는 거예요. 진짜 짜증나. 나 먹을 것도 없어. 배가 고파 죽겠다고. 왜 먹을 게 없죠? 아니 지금 shader 다운 받는 동안 안 되겠다. 강제로 피자 남은 게 어딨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며칠 전에 먹은 그거 지금 먹으면 죽어. 갖다 버린 지가 언젠데. 내가 냉동실에 숨겨놓은은 아니고 사실 사놓고 까먹은 게 있거든요. 사놓고 까먹은 붕어 싸만코를 가져왔어요. 오늘 저녁은 이거다.
이거 근데 스토리 동생 이따가 와요. 근데 이거 스토리 밀기 전에 도샤구마 세트라도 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알몸으로 잡을 수 있을까? 그러니까 도샤구마를 스토리 밀면서 밀기 전에 밀다가 만나면 거기에서 파밍을 해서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나이를 먹긴 먹었나봐. 붕어싸만코가 맛있네 이게. 응? 치즈직만 많은 거 아닐걸요? 음. 야, 붕어싸만코가 맛있으면 이제 나이가 먹은 게 맞다, 확실히. 맛있네. 아니, 의도하지 않게 전을 굽고 있네요. 당사자인 내가 더 속이 타, 지금. 게임하고 싶어 미치겠어. 맞아. 서빅스 씨, 저거, 몬헌 하려고 일 관뒀대. 나도 일 관두고 몬헌만 하고 싶다. <laughs> 전만 구워. 아니야. 아니어도 맞다고 해야지. 저 때려칠까요? 안 돼. <laughs> 선배님가 때려치고 <laughs> 집에서 몬헌하래. <laughs> 와서. 말 안 돼, 그거. 난 일해야 돼. <laughs> 아, 얹혀 살면 문제가 뭔 줄 알아? 물론 좋지, 좋은데 나처럼 승질머리가 거지 같은 사람들은 이 찌를 부릴 수가 없어, 얹혀 살면. 내 승질대로 못해서 화병 나서 우울증 와서 죽어버릴지도 몰라. 그러니까 나는 돈을 벌어야 돼. 미친 짓을 해보자. 어차피 정 굽는 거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도 방송을 켜놓고 그냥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자. 화면이 깜빡깜빡 거려도 갈통이 갈통질 했기 때문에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서비스씨 컴퓨터 또 뒤졌는데? 방송? 설정 만질 때마다 죽는데 저 사람. 음. <laughs> 아니, 컴퓨터가 죽었어 저 사람. 방송이 터졌어. <laughs> 뭘 갈 때가 된 거지야. 미쳤나봐. 음. 또 터졌어 선생님. 나는 열심히 붕어쌈 한 코 먹으면서 전 굽고 있지. 전 굽는 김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도 업데이트. 응, 다시 살아났어 방송. 갈 때도 예술로 가. 그 OBS CPU 모드로 켤 수 있어? 응. 그냥 그래픽카드를 좀 더 갈구는 게 낫지 않아 그러면? 음.
<clears throat> 나 붕어쌈 한 코 다 먹었어. 근데 아직도 shader 파일 다운로드 받고 있어. 개빡치네. 음. 아, 빨리빨리 이 다운로드. 너무 느려요. 아씨, 하루 종일 전만 굽다 끝나기 생겼어. 어떻게 된 게. 답답해. 퇴근하고 왔는데 게임 시작도 못하고. 빨리 게임 시켜줘! 빨리!
다른 사람들 게임하는 거 보면 <clears throat> 아, 그래요? 스스디만 <laughs> 써야 돼? 근데 난 하드 없긴 해요. 아니, 나 12시에 꺼야 된다고. 시간이 얼마 없다고. <laughs> 빨리 다운로드 되라고. 아씨, 개빡치게 하네. 갈 때 출근할 때 컴퓨터.